먹는 건가?
월드프렌즈코리아 코이카 봉사단이라고 이제 해외에서 개발도상국에 있는 사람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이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봉사활동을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.
뭐야? 해외 봉사요? 해외 봉사? 그게 뭐예요?
월드프렌즈코리아 코이카를 통해서 이제 해외 봉사를 가면은 해외 봉사에 드는 경비를 모두 지원해주면 물론 국내 정착했을 때 뭐 정착금, 정착 지원금 이런 것도 주고 뭐 취업 컨설팅까지 도와주는 그런 어마무시한 해외 봉사활동 단체이다.
그럼 뭐 설명해보세요.
뭐 좀 궁금해하시는 표정이니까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우리나라가 옛날 옛날 옛적에 힘들었던 거 아시죠? 그때 막 다른 나라에서 막 원정 와가지고 막 많이 봉사해주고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그랬거든요. 월드프렌즈코리아 코이카가 딱 그런 봉사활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오야.
우리가 이제 다른 어려운 나라에 가가지고 그들의 부족한 부분을 꽉 채워주는 막 그런 느낌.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뭔가 그 봉사활동, 해외 봉사활동 이미지, 약간 1차원적인 막 식량을 지원해준다던가 이런 1차원적인 봉사활동보다 조금 더 고차원적인 봉사활동. 쉽게 예를 들어가지고 물고기를 잡아가지고 이 물고기 드세요 하고 드리는 그런 봉사활동이 아니고 이 물고기를 잡는 낚시를 가르쳐주는 그런 봉사활동이다. 개발도상국에서 마케팅, 관광, 사회복지 같은 행정 분야, 과학, 미술, 미용, 음악, 체육, 한국어 같은 교육 분야, 건축, 기계, 섬유 같은 산업 분야, 그 외에도 보건, 농림수산 같은 것까지 그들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것들을 자기 전공을 살려가지고 짧게는 1년, 길게는 3년 그렇게 이제 봉사활동을 해줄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월드프렌즈코리아 코이카란 말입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해외 봉사할 수 있는 뭐 능력도 있고 뭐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이런데 이제 막상 해외 봉사하면 뭔가 막막하잖아요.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럴 때 이제 코이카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금전적으로 이제 우리가 해외에 가기 위한 해외 가기 위한 항공권 그런 비용, 아니면 이제 우리가 생활하는데 필요한 주거 비용이나 생활비, 의료 지원과 또 하고 싶은 어떤 something 프로젝트에 대한 지원금까지 코이카에서 모두 다 금전적으로 지원해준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프로젝트 같은 거는 사업 타당성에 대한 심사를 조금 받아야 된다고 해외 봉사활동을 무사히 잘 다녀온 그런 분들에게는 국내에 딱 돌아왔을 때 잘 정착하실 수 있도록 정착 지원금까지 매달 60만원씩 적립된다고 합니다. 만약에 1년 봉사활동을 하고 오셨으면 720만원, 2년이면 1440만원이겠죠. 작은 돈이 아니에요. 그리고 봉사단원이 혹시 취업을 원한다면은 개발협력, 커리어 센터를 통해 뭐 취업 상담과 컨설팅까지 해준다고 하니까 뭐 지원 스케일이 어마무시하죠. 1월 23일부터 2월 25일까지 대한민국 만 19세 이상 지금 모집을 또 새로 받고 있다고 합니다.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월드프렌즈코리아 코이카!
월드프렌즈코리아 코이카!
네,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오늘은 제가 어떤 특별한 난리를 친 게 아니고 굉장히 좋은 정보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꼭 전달드리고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지금 월드프렌즈코리아 코이카 봉사단에서 134기를 새로 모집 중에 있다고 합니다. 1월 23일에서 2월 25일까지 제가 댓글 아래에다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뭐 해외 봉사에 관심이 있었다, 그리고 스펙을 쌓고 싶다, 뭐 이런 분들이 있으면은 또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으면 꼭 한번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뭐 약간 장점이 있다면 자기가 뭐 영어를 못한다, 외국어를 못한다 이래도 이제 코이카 봉사단에 신청을 하게 되면 한국에서 이제 일정 기간 동안 그 해외에서 필요한 뭐 언어라던가 기본적인 의사소통 이런 것도 가르쳐주고 교육을 하고 이제 해외로 봉사활동으로 넘어간다고 하네요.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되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, 뭐 대학을 졸업하지 않아도 충분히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자기가 지원하고 싶은 지원 직종의 전공, 경력, 자격증 뭐 셋 중에 하나만 갖추면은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뭐 약간 내가 미용으로 봉사를 가고 싶다면 뭐 미용사 자격증이 있으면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겠죠. 지원 조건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